남자 여자 할 거 없이 호불호 없는 깔끔한 느낌을 주기 가장 좋은 옷이 셔츠죠. 요즘 같은 날씨에 입기도 너무 좋고요. 근데 셔츠 하면은 이 교복 셔츠부터 떠올리신 분들도 계시고 이거 너무 꾸민 옷 아니야? 하는 느낌 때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 셔츠 아이템들을 골라봤는데 완전 입문자뿐만 아니라 나는 셔츠 좀 입어봤다 하시는 분들까지 만족할 수 있는 아이템들로 골라봤어요. 여기서 선택 고민 일도 남지 않도록 셔츠 종류별로 베스트로 꼽은 아이템 하나씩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추천드린 셔츠들 어떻게 코디하면 쉽고 멋있게 입을 수 있는지까지 싹 알려드릴 테니까 올 봄 여름 코디 고민을 싹 해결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난 정말 셔츠를 교복밖에 안 입어봤다, 셔츠 코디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이 실패 없이 코디할 수 있는 캐주얼한 셔츠부터 시작해볼게요. 셔츠 코디가 좀 초보시라면 처음부터 십만 원 넘는 근본 브랜드들은 솔직히 필요가 없기도 하고 부담 없이 입기 좋은 가성비 아이템으로 가져왔어요. 추천드리는 셔츠는 스파오의 오버핏 옥스퍼드 셔츠. 정말 부담 없을 가격대에다가 퀄리티도 딱 적당하게 나와서 가장 먼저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셔츠가 깔끔한 옷인 건 다 아실 텐데 이렇게 깔끔하게 덧입하는 게 은근 어렵기 때문에 덧입 익숙하지 않다면 이게 또 진입장벽이 되더라고요. 그럴 때 빼입으로 그냥 툭 걸쳐주기만 해도 이 오버한 핏 덕분에 셔츠 처음 입으시는 분들도 캐주얼한 느낌으로 정말 쉽게 코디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셔츠 특유의 나 좀 꾸몄어 하는 이런 티내는 느낌이 없다 보니까 처음 시도해보는 입장에서도 마음이 편해서 되게 좋겠더라고요. 컬러는 기본 흰색을 추천드리는데 봄, 여름에 일 순위로 추천드리는 건 역시 라이트 블루. 혹시라도 비침 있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은 게 얘는 흰색 컬러 포함해가지고 전색상 비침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가장 기본 코디는 청바지 흰 티 위에 그냥 툭 걸쳐주면 끝입니다. 아우터를 따로 입기엔 좀 애매한 날씨인 지금에 이 아우터 역할도 적당히 해주면서 코디도 더 멋있게 만들어줄 수가 있죠. 근데 아무래도 이게 좀 캐주얼한 오버핏 느낌이다 보니까 덧입혀서 입으면 핏이 좀 애매하게 나오더라고요. 얘는 빼입용으로 추천드릴게요. 편하게 입는 것도 좋지만 셔츠하면 이 깔끔한 느낌 역시 절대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덧입했을 때 정말 예쁜 셔츠도 챙겨봤습니다. 이거랑 슬랙스 하나면은 봄, 여름 남친 룩은 정말 실패가 없을 거예요. 범용성 좋은 깔끔한 셔츠로는 수아레의 데일리 바이오 셔츠. 일상적인 코디에 깔끔한 분위기를 더해주면서 편한 옷 찾으셨다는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 관리 잘하는 뭔가 단정한 분위기를 주기에도 정말 좋은 셔츠였어요. 살짝 세미 오버핏으로 나와서 덧입해서 입어도 너무 격식 차린 느낌 없이 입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더울까봐 걱정이신 분들도 문제가 없는 게 두께가 얇고 가볍더라고요. 비침도 없어가지고 봄, 여름에는 정말 단품으로도 딱이겠다 싶었어요. 질감도 부드럽고 뭐 봉제 퀄리티도 괜찮아가지고 이런 거 다 좋았는데 역시 그래도 제일 좋았던 건 컬러였어요. 무려 컬러가 열 가지나 되는데 입기 어려운 쨍한 컬러 없이 다 은은한 파스텔 톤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코디에 써먹기도 정말 유용하실 것 같아요. 가장 추천드리는 컬러는 버터와 그레이 베이지. 빨았을 때 색빠짐이나 수축도 거의 없어가지고 막 굴려서 입기도 괜찮겠더라고요. 같이 코디할 땐 독일고 같은 단화랑 검정 슬랙스 이렇게 코디해보시면 남친룩 진짜 쉬우실 거예요. 집에 chino 팬츠가 혹시 있으시다면 이것도 잘 어울리니까 한번 시도해보시길 바래요. 살짝 아쉬웠던 부분은 소재 자체가 얇고 부드럽기 때문에 이 체형 보완이 되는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이미 기본 셔츠가 한 벌 있고 거기에다가 딱 한 단계 더 멋있는 셔츠를 찾는다 하면 역시 데님 셔츠죠. 과한 느낌은 전혀 없으면서 일반 면 셔츠보다는 좀 더 옷을 잘 입는 느낌? 이걸 줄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있으면 정말 코디 효자템입니다. 코디하기 정말 쉬운 아이템으로 골라봤는데 인더스트의 바이오워싱 시티보이 데님 셔츠. 아직까지 면 셔츠밖에 안 입어보셨던 분들도 한번 입어보면 진짜 완전 다른 맛으로 코디가 멋있어질 수가 있습니다. 데님 셔츠가 처음이신 분들도 이렇게 미니멀하고 깔끔하게 나온 건 진짜 쉽게 코디할 수가 있을 거예요. 또 코디할 때 정말 편했던 부분이 흰 티랑 같이 입어도 묻어남이 없었습니다. 혹시라도 데님이기 때문에 청바지 생각해서 좀 셔츠로는 덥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질감도 완전 다르고 일단 두께부터 훨씬 얇게 나와가지고 그냥 면 셔츠처럼 입어주면 됩니다.
컬러도 우리가 익숙한 중청, 연청, 흑청 이 데님 삼 대장 컬러 든든하게 뽑아왔기 때문에 뭘 가도 크게 실패가 없으실 거예요. 그래도 딱 하나 골라드리자면 이 가운데 중청 컬러가 계절 가리지 않고 입기가 너무 좋겠더라고요. 데님 셔츠 코디도 은근 쉬운데 그냥 청바지랑만 아니면 사실 하의는 다 잘 어울립니다. 그래도 가장 추천드리는 코디는 chino 팬츠랑 구두인데 이러면 확실히 데님으로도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더라고요. 그래도 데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반 면보단 조금 더 세탁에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찬물과 중성세제 그리고 단독 세탁 요렇게 세탁을 해주셔야 변형 없이 오래 입기가 좋아요. 이게 조금 귀찮긴 하더라고요. 리넨 셔츠가 지금 당장 입기도 좋지만 여름 내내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 중에선 단연 최고입니다. 뿐만 아니라 리넨 특유의 질감 때문에 이 계절감도 멋있게 살릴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하나 있으면 여름에 정말 손이 자주 갈 셔츠예요. 이번에 추천드릴 리넨 셔츠는 지오다노의 코튼 린넨 셔츠. 린넨을 일단 딱 보면 비치지는 않을까 걱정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럴 땐 이렇게 면과 어느 정도 혼방이 되어 있는 리넨 셔츠가 비침도 거의 없고 관리하기도 쉬워서 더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리넨 어차피 여름밖에 못 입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얘는 핏도 유행 안 타는 정핏에다가 퀄리티도 확실히 괜찮으니까 세탁 관리만 잘해주면 이 년 삼 년 더워질 때마다 꺼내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컬러는 라이트 그레이를 가장 추천드리는데 화이트, 블루 같은 기본 컬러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린넨이라고 뭐 특별한 코디법 찾을 필요 없이 그냥 일반 면 셔츠랑 똑같이 코디하면 좋은데 슬랙스랑 너딥으로 깔끔하게 입어줄 수가 있고 청바지로는 이렇게 빼입으로 입어주면 캐주얼한 느낌도 낼 수 있어서 다 잘 어울립니다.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일반 면 셔츠보다는 세탁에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 돼서 세탁이나 관리하는 게 너무 귀찮으신 분들에겐 살짝 비추할 수도 있는 셔츠 같습니다. 요즘 느낌으로 꾸안꾸 셔츠 코디하고 싶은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이런 체크 셔츠가 요즘 옷 잘할 분들이 잘 입고 다니시거든요. 옛날에야 공대생이다 뭐다 이랬지 이젠 그냥 툭 걸쳐주기만 해도 힙해질 수가 있는 체크 셔츠가 정말 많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쉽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필루미네이트의 오버핏 플레이드 체크 셔츠. 체크 셔츠가 뭔가 촌스러운 느낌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지키시면 되거든요. 바로 단추를 다 잠그지 않는 겁니다. 아무래도 셔츠의 정석은 이렇게 단정하게 잠그는 거다 보니까 체크 셔츠도 이렇게 입어야 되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고정관념을 깨고 무지 흰 티 위에다가 아우터 같은 개념으로 툭 걸쳐주시면 그냥 다른 컬러 셔츠들보다 확실히 멋있고 더 자연스럽게 소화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딱 이 팁에 잘 어울리는 체크 셔츠가 이렇게 오버핏으로 나온 아이템이고 처음 체크 셔츠 입어보신다고 하면 가장 쉽게 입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빼입해서 입는 것만 절대 까먹지 않으면 되는 거죠. 컬러는 블랙보다는 계절감 좀 더 살려줄 수 있는 네이비가 흰티랑 청바지 이렇게 같이 매치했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 후기에서도 그렇고 저도 느낀 건 원단 퀄리티는 살짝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고퀄리티 셔츠를 준비해봤어요. 사소한 디테일과 퀄리티 차이지만 결국 이런 게 쌓여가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거라서 여유가 되신다면 꼭 한번 입어보시길 바래요. 여기서는 특정 아이템을 딱 집어주기보다는 좋은 브랜드 두 개의 장단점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셔츠 근본인 폴로입니다. 장점은 역시 로고죠. 에? 그게 다예요? 아 물론 품절 걱정 없고 뭐 매장에서 입어볼 수 있고 컬러 디자인 다양하고 다 좋은데 솔직히 이 로고 없으면 이 가격 주고 사기엔 좀 아쉬운 퀄리티긴 합니다. 그리고 서양인 체형에 맞춰 나오기 때문에 딱 떨어지는 깔끔한 핏으로 뽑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 또 이 로고뿐만 아니라 근본에서 나오는 이 짬바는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폴로 셔츠가 탐나신다면 아울렛에서는 가격도 괜찮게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델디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셔츠인데 장점은 역시 퀄리티입니다. 원단과 만듦새만 따진다면 정말 개인적으로는 폴로 셔츠보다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핏도 한국인에게 정말 잘 맞게 나오기 때문에 깔끔한 핏 뽑기가 너무 좋았어요. 아쉬운 점이라면 역시 진짜 퀄리티는 너무 좋지만 반대로 로고나 눈에 팍 띄는 디테일은 없기 때문에 입는 사람만 좋은 걸 느낄 수 있다는 점? 근데 입어보면 진짜 편하고 좋긴 해요. 둘 다 학생이라면 솔직히 좀 과한 가격대라서 나중에 지갑에 여유가 좀 생겼을 때 아니면 직장인분들이 아 퀄리티 좋은 옷 없나 싶을 때 참고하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오늘 추천드린 셔츠 정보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셔츠 브랜드가 있다면 꼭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가을에도 아마 셔츠를 또 다룰 것 같긴 한데 그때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반소매 셔츠는 왜 없냐 하시면 이건 진짜 여름 날씨 제대로 와가지고 더워지면 그때 한번 제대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숫기 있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